그들이 또다시 그걸 해냈다. 추가 시간에 또다시 골을 넣은 그들, 이렇게 게임은 계속됩니다. 미국 씨비에스 스포츠캐스터가 아시안컵 축구 중계 도중 한국이 호주를 상대로 극적인 동점골을 넣자 감격에 겨워 반복해서 외친 말입니다. 의지의 한국팀이 십육 강에 이어 팔 강에서도 연장전 혈투 끝에 호주팀을 꺾고 사 강에 진출했습니다. 정말 극장 경기라고 할 수 있는 명승부였고 짜릿한 승리였습니다. 정규 시간 구십 분 내내 압도적인 골 점유율로 수없이 호주 골문을 두드렸지만 대나무 빗장 수비에 막혀 일 대 영으로 끌려가며 패색이 짙었던 한국팀이 종료 이 분을 남겨놓고 동점골을 만들고 연장전에서 승리한 것입니다. 경기 전 호주 감독 그레이엄 아놀드는 한국이 육십사 년 동안 아시안컵 우승을 하지 못했다면 다 이유가 있을 것이라면서 호주의 승리를 자신했었습니다. 하지만 경기가 끝난 후 인터뷰에서는 우리가 일 대 영으로 리드한 뒤 이 대 영, 삼 대 영이 될 기회가 있었지만 기회를 잡지 못했고 결국 우리는 벌을 받게 됐다. 모든 선수와 스태프들이 이런 순간들에 대해 절망적인 분위기다면서 아쉬움을 토로했죠. 경기 시작 전 모든 해외 베팅 사이트에서는 한국의 승리를 점쳤었습니다. 조규성을 톱에 올리고 황희찬을 이번 아시안컵 처음으로 선발에 내세운 한국팀은 전반 점유율에서 호주를 삼 대 칠로 압도했지만 골 에이리어에서 번번이 공격이 막히며 이렇다 할 슛을 시도하지 못했고 황인범의 실책으로 호주에게 선제골을 내주고 말았죠. 후반에서도 비슷하게 답답한 흐름이 이어졌고 선제골을 넣은 호주의 빗장 수비는 좀처럼 뚫릴 것 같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역시 월드스타 손흥민은 투철한 책임감으로 끝까지 최선을 다하며 수없이 공격을 시도했고 결국 후반 추가 시간에 극적으로 골 에이리어에서 페널티를 얻어냅니다. 모두가 숨죽인 결정적인 순간 끝내주는 배포를 가진 우리의 황희찬 선수가 골문 좌측 상단으로 공을 꽂아 넣으며 연장으로 가게 되죠. 연장 전반전 황소처럼 호주 골 에이리어 라인을 질주하던 황희찬은 호주 선수의 파울을 얻어내고 이번에는 손흥민이 프리킥을 차게 됩니다. 호주 선수들의 벽을 그림처럼 넘는 포물선 킥으로 역전골이 들어가고 호주 선수의 레드카드까지 얻어낸 한국팀은 여유있게 리드를 유지하며 사 강행을 매듭짓게 됩니다. 슈퍼세이브를 수차례 보여주며 호주팀의 골문을 지켰던 골키퍼 매튜 라이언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고통스러운 패배다. 우리는 많은 시간 동안 추가골을 넣어야 했지만 그러지 못했고 그들이 경기를 결정했다. 우리가 더 잘할 수 있는 많은 시간이 있었지만 그러지 못했다. 우리는 이 역경을 통해 많은 것을 배워야 하고 인생은 이러한 역경을 통해 성장하는 과정이다. 라는 도인 같은 말을 남겼죠. 새벽까지 이 경기를 지켜봤던 중국의 축구팬들도 많은 소감을 쏟아냈는데요. 그중 몇 가지를 소개해보겠습니다. 한국인들은 세계 최고의 정신력을 갖고 있고 끈기가 매우 강합니다. 한국 선수들의 두 경기는 결코 포기하지 않고 죽지 않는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실제로 보여주었습니다. 손흥민은 이번 경기 무적이다. 대한민국의 포기하지 않는 정신은 정말 대단합니다. 이 경기를 보고 세 가지 느낌이 들었습니다. 클린스만의 삶이 정말 힘들다. 손흥민이 정말 강하다.
한국의 체력이 정말 좋다. 우리 둘 다 동아시아인인데 왜 한국 사람들은 체력이 그렇게 좋고 열심히 하고 중국 사람들은 코트에서 후반전에 뛰지 못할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걸까요? 행운의 왕, 클린스만. 클린스만은 이강인과 손흥민이라는 조합을 이용해 변비를 일으키게 사용한 점에 대해 사과해야 한다. 아시아의 제일 형님 손흥민, 자신의 힘으로 한국을 살렸어요. 이번 아시안컵에서 많은 경기를 보았는데 가장 직관적인 느낌은 우리가 이미 아시아팀에 너무 뒤처져 있다는 것이다. 손흥민 대단해요. 하나는 포인트를 만들고 하나는 프리킥으로 직접 골을 터뜨렸어요. 공한증의 큰 원인은 중국팀이 경기 후반에 체력을 따라가지 못하고 무너지기 쉽기 때문입니다. 이강인의 연장전도 눈길을 끌었습니다. 그는 연장에서도 정말 달릴 수 있었고 마치 슈퍼 사이어인과 같았습니다. 호주 축구팀 캥거루들은 더 이상 달릴 수 없었지만 그는 여전히 매우 빠르게 달립니다. 호주는 공 소유권을 포기하는 전술적 배치, 역습 시 빠른 후속 조치, 득점 후 수비의 끈기 등 꽤 잘해냈지만 달리 방법이 없었다. 자신이 못해서가 아니라 상대에게 슈퍼스타가 있었기 때문이다. 분명 오늘의 손흥민은 경기를 장악하는 슈퍼스타다. 중국의 축구 전문 매체 사이트에 올라온 중국 축구팬들의 반응입니다. 악플은 전혀 찾아볼 수 없고 한국팀을 칭송하고 부러워하는 반응 일색이고 특히 손흥민의 활약을 극찬하는 반응들이 많았습니다. 한국 축구팀의 강한 체력을 경탄하는 반응도 많았는데 실제로 이번 대회에서 가장 많은 시간을 뛴 선수 랭킹 일 위에서 사 위까지 모두 한국 선수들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한편 이월 칠일 한국팀은 사 강에서 요르단과 다시 맞붙게 됐는데요. 더욱 좋은 결과로 결승까지 가서 반드시 우승하길 기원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